TRN Conch 콘치 이어폰은 고성능 DLC 다이아몬드 다이어프램으로 제작된 다이내믹 인이어 모니터입니다. 사용자는 교체 가능한 튜닝 필터로 사운드를 조정할 수 있으며 다양한 ear tip과 케이스, 노즐이 포함된 기본 제공 액세서리로 높은 가치가 있습니다. 개별적인 몰입감을 느낄 수 있는 대기 노즐과 아름다운 디자인의 케이블은 음질과 미적 감각 모두를 충족합니다. 특히 별도의 앰프와 DAC를 사용할 경우 더욱 풍부한 사운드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이어폰은 30옴의 저항, 20에서 2만 헤르츠의 주파수 응답 범위, 그리고 114데시벨의 감도로 우수한 음향 성능을 제공합니다. 이러한 점에서 품질과 가격 대비 탁월한 선택지가 될 것입니다. R36S 레트로 핸드 헬드 비디오 게임 콘솔은 3.5인치 IPS 스크린과 Linux 운영체제를 탑재한 제품으로 총 10,000개의 게임을 내장하고 있습니다. 내구성이 뛰어난 ABS 소재로 제작되었으며 2500mAh 배터리로 오랜 게임 시간을 제공합니다. Type-C 충전 인터페이스로 편리한 충전이 가능하며 확장 가능한 저장 공간은 최대 256GB까지 지원합니다. 이 콘솔은 철권 6과 같은 고사양 게임 이외에 다양한 어드벤처 장르 게임에 최적화되어 있어 게임 마니아들에게 좋은 선택이 됩니다. 화면 해상도는 640 곱하기 480으로 색상 표현이 우수하여 생생한 게임 화면을 제공합니다. 블루투스와 와이파이를 지원하지 않지만 그 대신 심플하게 게임 플레이에 집중할 수 있는 환경을 제공합니다. 검정색으로 보였던 사진과는 다르게 실제로는 어두운 파란색이며 이는 사용자의 취향에 따라 더 매력적으로 느껴질 수 있습니다. 이 외장 하드는 빠른 데이터 전송 속도를 제공하며 USB 3.0 인터페이스를 통해 노트북, PC, 맥북, 그리고 게임 콘솔인 PS4 및 PS5까지 다양한 기기에 호환됩니다. 최대 1TB 용량과 5400rpm의 속도로 대용량 데이터를 안정적으로 저장할 수 있으며 포터블한 2.5인치 크기로 어디서든 휴대가 용이합니다. 제품은 견고한 ABS 소재의 셀로 제작되어 내구성이 뛰어납니다. 외부 스토리지는 포장을 통해 안전하게 배송되며 제품 품질은 사용자들로부터 좋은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특히 이 제품의 실제 용량과 성능이 정확하고 신뢰할 만하다는 리뷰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레인 JT의 새로운 남성용 가을, 겨울 코튼 자켓은 따뜻함과 스타일을 동시에 제공합니다. Preppy 스타일의 이 자켓은 고급 폴리에스터 소재로 제작되어 뛰어난 보온성을 자랑합니다. 또한 탈부착 가능한 모자가 있어 실용성을 더했습니다. 자켓의 소매와 옷 길이는 레귤러 핏으로 누구나 편안하게 착용할 수 있으며 지퍼 클로저는 사용이 편리합니다. 전반적으로 세심하게 디자인된 이 제품은 독특한 패턴 인쇄로 스타일리시함을 더하고 실크 맘면 충전재로 더욱 따뜻합니다.
제품 리뷰에서는 품질이 가격 대비 매우 우수하다는 긍정적인 피드백을 받았습니다. 이 자켓은 일상적인 캐주얼 룩에도 완벽히 어울리며 가을과 겨울철 아우터로 강력 추천됩니다. 샤오미 ZINK 포켓 프린터 용지는 당신의 소중한 순간들을 사진으로 즉시 인쇄할 수 있도록 해주는 신뢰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이 제품은 3인치 미니 포켓 포토 프린터에 맞춰 디자인된 자체 접착 포토 페이퍼로 여행이나 일상 속에서 기억할 만한 순간을 손쉽게 담아낼 수 있습니다. 리뷰에서도 호평을 받은 이 제품은 간편한 사용성과 뛰어난 인쇄 품질로 많은 이들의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특히 셀프 접착 기능은 사진을 별도의 스티커처럼 쉽게 활용할 수 있게 해주며 다양한 장소에 사진을 붙여 나만의 갤러리를 만들 수 있습니다. 당신의 추억을 더욱 특별하게 만들어줄 샤오미 ZINK 포켓 프린터 용지로 디지털 사진을 현실로 만나보세요. FIMI 미니 3 AI 슈퍼 나이트 비디오 드론은 4K 60fps 위 고해상도 비디오 촬영이 가능하며 48MP 소니 센서를 탑재하여 사진 품질도 뛰어납니다. 최대 범위 9km를 자랑하며 3축 짐벌을 통해 안정적인 촬영을 지원합니다. 249g의 초경량 디자인으로 어디든 휴대가 용이하며 GPS 기능이 탑재되어 더욱 정밀한 비행이 가능합니다. 바람 저항력은 최대 20에서 시속 30km까지 견딜 수 있어 다양한 환경에서 촬영이 가능합니다. 교체 가능한 배터리를 제공하여 연장된 비행시간을 경험할 수 있으며 원격 제어 및 와이파이 연결 기능을 통해 쉽게 조작할 수 있습니다. 특히 한국어를 포함한 다양한 언어의 앱을 지원하여 누구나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카메라 드론으로서 최적의 선택입니다. 샤오미 라우터 BE5000 와이파이 7은 2. 5분의 4GHz 이중 주파수 기능과 함께 뛰어난 메쉬 네트워크 성능을 제공합니다. 디자인은 매우 세련되어 집안의 어떤 공간에서도 잘 어울리며 통신사 공유기와 비교했을 때 뛰어난 신호 세기를 자랑합니다. 벽이나 장애물에 관계없이 거의 100%에 가까운 속도를 유지하며 핑과 지연 손실도 최소화하여 사용자가 안정적인 네트워크 환경을 누릴 수 있습니다. 빠른 배송과 취급 시 약간의 박스 손상이 있었으나 제품 자체는 사용자의 기대를 충족시킵니다. 라우터의 활용성과 우수한 성능을 통해 가정에서 최적의 인터넷 환경을 구축할 수 있습니다. MLLSE 미니 PC는 휴대성과 성능을 겸비한 제품으로 다양한 용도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 구매자는 펄스 스캐너 프로그램을 실행하는데 6개월 이상 사용했으며 두 번째 구매자는 백업 용도로 활용하고 있습니다.
이제는 가정 내에서 노트북 대체용으로도 이용되고 있어 다양한 업무 환경에 적합한 선택입니다. 듀얼 모니터를 지원하는 HDMI와 VGA 포트로 업무 효율성을 높일 수 있으며 윈도우 11과의 완벽한 호환성을 자랑합니다. 또한 자동 백업 기능으로 데이터를 안전하게 보관할 수 있어 사용자들에게 높은 만족도를 제공합니다. 이 여성용 부츠는 펑크 고딕 스타일을 바탕으로 한 독특한 디자인을 자랑하며 모피와 겹면 벨벳 소재로 우아한 느낌을 더했습니다. 높은 힐과 플랫폼이 스타일을 강조하며 안정적인 러버 밑창은 미끄럼 방지를 제공합니다. 이러한 부츠는 봄과 가을 시즌에 적합하며 슬립온 방식으로 쉽게 착용할 수 있습니다. 편안함을 중시하면서도 아름다움을 잃지 않으며 첫 착용 시 주름이나 약간의 냄새가 있을 수 있지만 이는 사용하면서 자연스럽게 해결될 수 있습니다. 무릎까지 오는 독특한 플랫폼 디자인으로 스타일과 실용성을 동시에 만족시킵니다. 다양한 룩에 어울리는 이 부츠로 당신의 패션을 한층 돋보이게 하세요. VX 이메드 R 시리즈 마우스는 초경량 무선 마우스로 인체공학적 디자인이 돋보입니다. 8K polling rate를 지원하며 30g대의 가벼운 무게로 사용자의 편의성을 극대화했습니다. 구매자는 이 마우스를 통해 뛰어난 가성비를 경험할 수 있으며 다양한 구성품이 잘 포함되어 있습니다. 8K 허브를 통한 polling rate 조정이 가능하며 무선 사용 시에도 부드러운 사용감을 유지합니다. 다만 무선 사용 시 LED의 빛이 다소 거슬릴 수 있지만 전반적인 성능과 가격 경쟁력을 고려할 때 매우 추천할 만한 제품입니다. 미유 미니 플러스 휴대용 게임기는 빈티지한 감성의 클래식 비디오 게임기로 휴대성을 극대화한 디자인과 최신 IPS 스크린을 장착해 선명한 그래픽을 제공합니다. 3000mAh 배터리로 장시간의 플레이가 가능하며 25,000개 이상의 레트로 게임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오니온 OS로 쉽게 업데이트할 수 있어 사용자 경험이 더욱 매끄럽습니다. 와이파이를 지원하여 다양한 게임을 다운로드하고 즐길 수 있으며 최대 128GB까지 확장 가능한 저장 공간으로 게임 데이터 저장에 용이합니다. 3.5인치 화면 크기와 640 곱하기 480 해상도의 디스플레이는 클래식한 게임의 느낌을 충실하게 재현합니다. 충전은 최신 Type-C 인터페이스를 통해 신속하고 효율적으로 이루어집니다. 어린이부터 성인까지 모두가 즐길 수 있는 이 게임기는 크리스마스나 생일 선물로도 최적입니다.
이 인버터는 순수 4인파 출력을 제공하여 가정용 및 산업용 기기에 안정적인 전력을 공급합니다. DC 12V 입력을 220V AC 출력으로 변환하며 높은 변환 효율을 자랑합니다. 사용자 리뷰에 따르면 작은 손상에도 불구하고 모든 구성품이 완전하게 배송되었으며 다양한 기기에서 테스트해본 결과 만족스러운 성능을 제공합니다. 특히 1200W 건조기를 문제없이 구동할 만큼의 강력한 출력이 인상적입니다. 유류 변압기와 여분의 40A 퓨즈가 기본 포함되어 있어 편리함을 더합니다. 이 제품은 뛰어난 기능성과 내구성을 겸비하고 있어 전력 안정성이 필요한 사용자에게 추천합니다. 이 휴대용 스마트 자동차 배터리 충전기는 12V-24V 전압을 지원하며 자동으로 배터리를 감지하여 최적의 충전을 제공합니다. 사용자 친화적인 디자인으로 배터리의 리페어 기능과 사용 전류 선택 기능을 함께 제공하여 겨울철에도 안정적인 성능을 발휘합니다. 최대 400A의 피크 전류를 지원하고 있으며 인산철 배터리와 같은 고급 소재와 함께 사용할 때 특히 유용합니다. FCC, CE, CCC 인증을 받은 이 제품은 고품질과 안전성을 보장하며 무게는 1500g으로 휴대성이 뛰어납니다. 캠핑과 같은 야외 활동에서도 신뢰할 수 있는 동반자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높은 변환율을 통해 빠르고 효율적인 충전을 가능하게 하는 이 스마트 충전기는 자동차와 오토바이 등 다양한 차량에 적합합니다.